가스기능사 실기 필답형 시험 이천이십사 년 삼 회 시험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계산 문제로서 탄소 일 킬로그램이 완전 연소하는 데 필요한 이론 산소량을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 탄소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알고 있어야겠죠. 예, 탄소의 완전 연소 반응식, 탄소는 C고요. 산소는 분자로 움직입니다. 분자 오투가 돼서 씨오투가 되는 것. 예, 씨오투는 바로 이산화탄소죠. 산소가 두 개 있으니까 이산화탄소. 자, 그러면 현재 어, 탄소 앞에 계수가 일이고 산소 앞에 계수가 일입니다. 그러면 탄소 분자와 산소 분자는 일 대 이의 비율로 만나게 됩니다. 자, 이 경우 간단하게 몰비가 분자량의 비가 되고요. 또 무게의 비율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몰비가 분자량비, 분자량, 탄소의 분자량은 십이고요. 산소의 분자량은 삼십이입니다. 이것의 비율이 탄소 일 킬로그램과 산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산소의 비율이 되고요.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산소의 비율은 이 방정식을 예, 풀면 삼십이 나누기 십이 해서 예, 정답은 간단하게 계산 과정은 삼십이 나누기 십이만 적으셔도 충분하고요. 예, 답은 이 점 육칠 킬로그램입니다. 예, 문제에서 단위가 주어졌기 때문에 예, 단위를 안 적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예, 소문자 K, 소문자 G로 반드시 작성하셔야지만 제대로 된 단위라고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일 대일 비율이기 때문에 간단한 문제였지만 조금 복잡하게 되는 경우에는 좀 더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예, 탄소 일 킬로그램을 예, 탄소의 분자량 십이로 나누면 예, 탄소는 십이분의 일 킬로몰이 돼요. 예, 킬로그램을 나눴기 때문에 킬로몰이라 불렀습니다. 그런데 일 대일로 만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산소도 십이분의 일 킬로몰이 됩니다. 이때 산소의 분자량은 삼십이이므로 삼십이를 여기 십이분의 일에 곱하면 삼십이 곱하기 십이분의 일 해서 이 점 육칠 킬로그램 이렇게 되는 거. 예, 과정은 동일하지만 조금 더 논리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다음에 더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 기출문제 해설을 보시려면 채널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릴게요.